자, 안녕하십니까, 살이쓰마입니다. 자, 오늘은요 전착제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 우선 전착제에 대한 간단한 실험을 한 가지 하려고 하고요. 그 농약 보조제를 희석을 해서 식물의 잎에다가 직접 살포를 할 겁니다. 고착 효과나 전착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 차이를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그러고요. 실험은 자, 요 네 가지 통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섞지 않은, 그리고 전착제, 고착제, 침투제가 희석이 된 약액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해서 네 가지가 준비가 됐습니다. 이걸 이제 밖으로 가지고 가가지고 직접 그 식물의 잎에 뿌릴 거예요. 자, 지금 밖에 나와서 블루베리에다가 아까 만든 약액을 뿌렸고요. 1시 6분 44분에 뿌렸으니까 한 20분 정도 지났나요? 자, 지금 시간이 2시 40분, 지금 1시간 넘게 지났죠. 자, 이렇게 잎을 떼서 한번 다시 비교를 해볼게요. 여기가 보조제가 없이 그냥 이렇게 염료만 희석한 거, 그 다음에 전착제, 침투제, 고착제 이렇게 비교를 해보고 요걸 물에 한번 씻어 볼게요. 자, 물에 1분 정도 다 헹군 상태입니다. 무처리, 전착제, 침투제, 고착제, 요걸 밖에 나가서 한번 자세히 다시 보도록 할게요. 빠르게 흐르는 물에 1분을 세척을 해봤어요. 지금 왼쪽부터 시작해서 물로만 이렇게 처리하는데, 그 다음에 전착제, 이건 침투제, 고착제 이렇게 되는데, 야외에서요 그 약을 살포를 하고 건조를 시킨 다음에 1분 정도 세척을 해서 어떻게 되는지, 얼마나 씻겨 나가는지 확인을 했는데, 1분은 아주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긴 시간 동안 물에 한번 담궈 놔 보려고 그래요. 비가 오면 계속 젖어 있는 상태가 유지가 되니까 그 환경을 인위적으로 조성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물속에 푹 넣어 가지고, 자, 이걸 어제 한 2시간 정도 <laughs> 담궈 놓으려고 그러다가 바빠가지고 하루 종일 못 꺼냈어요. 지금 시간이요, 하루가 지난 시점이고 9시 25분, 어느 정도 씻겨 나갔을지 한번 보려고 그래요. 자, 순서대로 여기는 물에다가 염료만 넣은 겁니다. 자, 요거는 전착제를 제가 염료하고 섞어서 뿌렸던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침투제를 염료하고 같이 뿌린 거고요. 이거는 고착제입니다. 자, 총평입니다. 전착제, 침투제 이 두 가지는 습전성이 굉장히 강화되어 있습니다. 표면에 약을 잘 퍼지게 하는 이런 습전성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단점이 있냐고 하면, 자, 골고루 약액이 퍼져서 붙는 건 잘 붙지만 계면활성제라고 하는 것의 성질이 차기 2차 방제, 그러니까 오늘 약을 쳤으면 며칠 있다 또 약을 하면 더 칠 거 아닙니까? 그때 약을 치거나 아니면 비가 왔을 때 오히려 이 전착 성분이 다시 녹아가지고 계면을 활성화시켜서 약의 유실을 촉진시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전착제하고 침투제는 비가 오기 직전보다는 비가 오지 않는 시기에 더 적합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사용해 주실 때 더 효과적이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 침투제 같은 경우는 습전성이 강화되어 있잖아요. 이걸 제가 실험 내내 약을 살포를 해보니까 약흔이 얼마 남지 않아서, 아, 이게 침투제는 약흔을 없애는 기능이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습전성이 강화되다 보니까 약이 다 떨어져 버려요. 잎에 묻어있는 약이 줄줄줄 흘러가지고 이렇게 밑으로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이 약제를 살포했을 때 약제 유실이 증가하고 그만큼 처리층, 처리 두께가 얇아지는 것 같아요. 침투제 뭐 말도 못합니다. 줄줄줄 흐릅니다. 고착제. 자, 흘러내리죠. 흘러내리는 속도가 고착제가 제일 늦어요. 자, 그리고 침투제는 이 또 습전성이 나오는데 습전성 이것 때문에 약제 처리층이 얇아져요. 왜냐하면 착 퍼져 버리니까요. 그래서 다른 살균제는 뭐 제쳐두고요. 침투 이행성이 있는 약제를 같이 했을 때는 효과가 극대화되겠지만, 우리가 보통 보호살균제, 그래서 예방 목적으로 치는 살균제 같은 경우는 처리층이 오히려 얇아지기 때문에 방제가 효과적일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전착제, 침투제 요걸 사용하실 때는 비가 안 올 때 사용하시고, 고착제 같은 경우는 습전성은 굉장히 약해요. 실험에서도 봤지만 잎에 방울방울 이렇게 막 묻어있는 자국이 그대로 남아있죠. 근데 고착성이 강해요. 그래서 강우에 의한 약제 유실은 확실하게 막아주는 것 같고요. 지금 같은 장마철에는 이 고착제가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고착제 단점이 있는데, 말 그대로 약제 부착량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잔류농약 검출에는 조금 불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확기에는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만 유의하시면 비가 올 때는 어쨌든 고착제가 훨씬 유리하다. 비가 오지 않을 때 전착제와 침투제를 사용하는 것이 유리하다. 이렇게 최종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하고 긴 영상 지켜봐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살이쓰마였습니다.